이번 시간에는 목수국 가지치기와 삽목 작업을 통해서 목수국 명품 카페나 정원, 울타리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최근에 이 목수국을 활용을 해서 명품 카페나 정원, 울타리를 만들기 위한 노력을 많이 보게 됩니다. 저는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일 날 처음 목수국 오 종 총 이십 주를 구매했습니다. 보시는 화면에 이 목수국이 제가 처음으로 구매한 목수국 총 이십 주입니다. 아주 연약한 삽목한 목수국이었죠. 이 이십 주가 최근에 이렇게 많이 자랐습니다. 그동안 가지치기와 삽목을 통해서 작업을 많이 하다 보니까 목수국 수구, 수구가 상당히 다른 목수국에 비해서 낮습니다. 수구가 낮은 만큼 그만큼 목수국에 대한 개체수가 약 천 주 정도가 확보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최근에는 별도의 공간에서 자라고 있는 목수국 가지치기를 또 해서 삽목을 했습니다. 가지치기 전 모습이고요, 후의 모습입니다. 세 가지만 남겨놓고 모두 가지치기를 했지요. 이 목수국도 마찬가지입니다. 세 가지만 남겨놓고 모두 가지치기를 했습니다. 이렇게 확보한 가지치기 후 확보한 가지가 스무 가지 정도 됐습니다. 이렇게 스무 가지를 한 가지마다 네 개 내지 다섯 개 정도의 목수국을 자른 후에 삽목 개체수를 총 팔십 개를 확보를 했습니다. 어떠신지요? 두 개의 목수국에서 팔십 개의 삽목 가지수를 확보를 해가지고 이렇게 폐 스티로폼 박스에다가 원예상토 오십 퍼센트 정도를 넣고 이렇게 확보한 목수국 개체수를 삽목을 했습니다.
지금 팔십 개의 삽목한 모습을 보고 계시는데요. 이렇게 삽목한 목수국이 일 개월 정도 지난 후에 이렇게 뿌리가 나오면은 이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중대형 화분이라든지 목수국을 활용 용도에 따라서 적절한 장소에 이식하고 꾸준하게 목수국을 관리한다면 최소한 이, 삼 년 안에 이렇게 아름다운 목수국 명품 카페라든지 정원, 울타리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확신에서 말씀드렸습니다. 아무쪼록 여러분의 꿈이 꼭 목수국을 통해서 이루어지시기를 바라고요. 소중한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